알았죠? 예. 자, 그리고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들 피곤하고 힘들어. 나도 피곤하고 힘들어. 자기 자신하고 싸움이야. 자, 사람이 기로에 있다 그랬잖아. 아, 오늘 운동 쉴까? 할까? 쉴까? 할까? 이런 선과 악의 싸움이 있거든. 그 자기하고 싸우면서 거기서 이겨야 돼. 근데 그 끝발이 진짜 누구 말 맞더라 요만큼도 안 돼. 그 한 번 생각의 차이야. 한 번 생각의 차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겨내는 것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라는 거지. 알았지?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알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승섭아, 너는 해결 안 하면 못 가.
예. 태환이 오늘 좀 뛰었어.
될까? 예?
지켜봐야 돼.
야, 봐, 지켜봐야 된다면 안 되는 거야. 야, 어, 됐습니다. 이래야 돼, 이거 답이.
쟤, 쟤를 보내고 너가 남아. 쟤를 군대 보내고 네가 남아.
야, 딱, 예, 좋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벌써 지켜봐야 되겠다. 그럼 벌써 이게 틀린 거야. 근데 이게, 이게 아직까지 이게 소화가 안 돼서 너 알아서 해. 알았죠? 네. 오케이. 야, 가자. 가자! 두!
Yeah. I'm not gonna lie, 다들 하지 뻔한 이야기. Her brain fried. My lady poppin' Xanny, other lady popping Molly, why she waiting on me? 여긴 나의 area, 여긴 my area. Keep on hating if you want, I drive it like you know. I don't wanna hear you. 지겹잖아 이제 넌 like I'm Van Gogh, cutting my hair. I just keep going though. 소신껏 날 믿고 I fly non-stop. Cali에서 New York 구름 위로 hop on. Drive out and riding birds, honeyberry counting cups. I do what I wanna do. 그게 나의 무늬 너넨 꿈꾸지 말만 많지 just do it. Like Nike, just do it. Get to know me and I 내 flow got 짧은 눈이 분위기는 chill. Fendi snakes on my belt. Yeah, I'm feeling first class. Yo, don't cash flow. Ooh, pop it on my glass. Ooh, pop that, pop that pass. Ooh, smoke that, smoke that gas. Cash play, blackjack, monkeys on my pick. one hundred, two hundred, multiply. Dollar sounds my lullaby.
뭐 왜? 나 안 불렀다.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마. 야, 김준성이 불렀지 나 안 불렀어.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저도 해. 바로 바로 뒤 출발시켜. 어, 시작해.
영민아, 자세가 중요하다. 자세. 그렇지, 좋아. 허리 빡 주고. 자세, 어이, 자세 좋아. 어.
준호야.
그렇지.
빨리 하면 이 천천히.
수비 전환이야.
이 자세가 이제 얼마나 좋아. 그지? 어?
갔다가 찍고.
지피에스 쪽에다.
이때 제대로
야,
출발해. 찍고 수비 전환해야 돼. 찍고 수비 전환이야.
야, 니네 왜 일로 와? 일로 오는 새끼 여기다 붙잡아놓고 한다. 맘대로 해. 야!
야,
니네 왜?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니네 좋아하는 거야. 야, 빨리 와.
위아래로 옆으로 흔들리면 더 안 돼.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어차피 하는 거. 여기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형생, 형생 나와, 나와, 형생 나와.
그렇지.
제주!
잘했어, 나이스.
와, 저 저 진짜 간신이고. 아니, 오늘 탈라 했는데 또 와. 근데 광희 세 번 사주고 와. 오.
잘했어, 나이스.
아, 제발.
나도 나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것도 나와?
야, 야, 이거 가져가.
지켜야지.
야, 빨리 이제 정리하고 가자.